보이거든요.
맞아. 저는 또 신발이. 저는 신발 타는 팬츠 입었을 때가 가장 짜증나는 거예요.
그쵸, 그쵸.
운동화도 신을 수 있어야 하고 저런 삭스 부츠도 신을 수 있어야 하고 안쪽으로 넣어서 부츠를 신어. 이제 날씨 너무 추워지면 이번에 한파라고 하니까 영의정 부츠로 불리던 그 어그 부츠.
어그부츠.
남자들은 그거 싫어한다더라고요.
되게 싫어한다.
<laughs> 근데 그 안에도 우리는 그래도 여자들은 꾸역꾸역 그거 신잖아요. 뿌리단이 넓지 않기 때문에 영의정 부츠 안에다 싹 넣어서 신을 수 있고. 응.
거기다가 저 같은 경우에는 오늘 아까 저 입고 온 거 보셨을 테지만 지금 뭐 이렇게 방송이니까 여러분께 밑단을 보여드리기 위해서 지금 펌프스를 신고 왔는데 저는 오늘 여기다가 양말을, 긴 양말을 여기까지 오는 양말을 이렇게 넣어서 신고 그 위에 운동화를 신고 왔어요.
네. 맞아, 맞아, 맞아. 양말 신고 왔더라고. 예뻤어. 아까 그것도.
양말을 여기까지 끌어올린 다음에.
예.
사실 겨울에 그렇게 레깅스나 그런 스키니진 그 위에 양말을 딱 덧입고 운동화 신으면 사실 그거만큼 따뜻한 게 없거든요.
음. 맞아요. 그것도 진짜 따뜻하게 입으실 수 있게. 그래서 바지 뿌리단이 진짜 중요한 계절이 지금 딱 이 시즌. 겨울.
지금입니다.
이 시즌이거든요.
사실 앵클 부츠 신기 진짜 힘들거든요.
맞아, 맞아요. 이거는 신으실 수 있고 입으실 수 있고 상의, 신발 타지 않는 바로 스팽스의 기술력과 노하우가 담겨 있어서 그래요. 이게 지금 보시는 게 블루진이에요.
네.
요 주머니 부분 그리고 워싱 디테일이 너무 잘 살아있어요.
그리고 앞에 주머니가 가짜잖아요.
네. 네네, 페이크죠.
그게 너무 좋아요. 만약에 안에 진짜 주머니가 있었으면은 좀 울퉁불퉁불퉁해 보이거든.
그래서 여기 드러내고 입을 수 있잖아요. 여기가. 항상 그래 저도 주머니에 이렇게 손 넣어서 피거든요. 그런 거 안 하셔도 되고 Y라인 드러내셔도 되고 그리고 이 옆쪽으로는 가장 기본 또 필수 아이템 블랙 진인데 지금 보시는 것처럼 여기 있죠.
네.
여기 말리지 않아요. 그리고 이렇게 보시면은 여기 부분이 굉장히 잘 잡아줘요. 허리 부분이랑 이런 부분들 말리지 않으면서 잘 잡아주는 이렇게 빤빤하게 잡아주고 안쪽에는 당연히 TYT가 이만큼 보정이 돼주면서 버티고 있죠. 그리고 <laughs> 맞아.
Y라인 책임져주고.
여기, 여기, 여기 티나지 않고 허벅지 부분 종아리 라인까지 쭉 떨어지면서 이 원단 자체도 이 블랙 팬츠의 원단을 보시면 조금 더 가까이 보시면 보이실까요?
<laughs>
조금 더 가까이 보시면 이게 굉장히 지금 입었을 때에도 한파 시즌에도 춥지는 않게 여기는 이제 코트들 걸치실 거니까 직조 자체가 아주 짱짱하고 밀도감이 굉장히 좋아요. 그러면은 어쨌든 다리 라인에 바지 예쁘게 입으시면서도 추위 덜 느끼실 수 있도록 도움을 분명히 드릴 거거든요. 그리고 마지막.
거기다가 얘는 지금 레더 팬츠인데 얘는 다른 애랑 다르게 앞에 지금 장식 없이 레깅스 느낌으로 나와 있고요.
네. 네.
얘는 안에 그 TYT가 들어있는 게 아니라 이 지금 요만한 이 단단한 얘가 한 겹으로 이렇게 돼 있는 게 아니라 지금 세 겹으로 이렇게 잡아주고 있어요.
제대로 잡히지도 않죠?
안에 하나가 더 있어.
워낙 짱짱해서.
너무 짱짱해 잡히지도 않아. 그러니까 여기다가 뱃살 이런 거를 이렇게 꾸역꾸역 다 넣어가지고 평평하게 이렇게 피는 거예요.
예, 예.
내 뱃살을. 그래서 옆 360도로 이렇게 다 둘러져 있으니까 얘를 그냥 살을 쫙 정리해가지고 입어줄 수 있는 느낌으로.
맞아, 맞아.
그리고 얘를 딱 정리해주니까는 엉덩이도 더 예뻐 보이는 그런 효과가 있더라고요.
<laughs> 예. 맞아. 우리 새롬 씨 되게 예쁘게 잘 만진다, 이것도.
<laughs>
하도 많이 해서 그래, 그죠? 쇼미에서 하도 많이 해가지고.
입사할까요? 저 이제 내년쯤에 시험 좀 볼까요?
뒤에 김새롬하고 by 쇼핑호스트 들어와야 될 것 같아.
약간 PT 하는 거 연습해갖고. 근데 내가 PT를 잘 못하더라고.
아, 너무 웃겨. 아우, 너무 잘하고 있어. 그래서 지금 저희는 다 스몰 사이즈 입고 있어요. 택 제거하시지 않으면 실내 착용 후에 반품 가능하니까 이것도 스팽스에서 얼마나 자신감이 있으면 그 입어보고 마음에 안 들어요?
네.
그럼 반품하세요. 이거거든요.
그리고 사실 또 그것도 있어요. 겨울철에 내가, 그러니까 특히 요즘 같은 겨울에 너무너무 추워지니까 벤치 패딩을 안 입고서는 말을 할 수가 없는 추위예요.
맞아요, 맞아요, 맞아요.
근데 그 밑에다가 하의를 뭔가 매칭을 하려니까 이거는 스키니 또는 레깅스 이런 거 아니면 답이 안 나오는 거예요.
그러니까 밑에가 너무 넓어버리고 펄럭펄럭거리고 이러면 벤치코트 입었을 때 정말 고만 말이에요, 고만 말이.
네. 안 예뻐. 그만 말해요, 진짜.
그래서 진짜 아까 우리 새롬 씨 얘기처럼 밸런스, 균형 이걸 맞춰줬을 때 5든 66이든 77이든 상관없어요.
남자들이 되게 싫어해.
여자는 5든 66이든 77이든 그거를 싹 감추려면 비율 좋아 보이고 균형을 맞춰서 입으면 되는 거거든요. 옷 스타일링을.
근데 그러겠다고 진짜 되게 밖에 나가서 좀 저렴한 레깅스 뭐 한 계절 입고 버리시겠다고 그렇게 딱 입고 다니면 사실 내 다리는 그대로 노출이 되는 거란 말이야.
딱 그것만큼의 가치를 해요.
안 예뻐요.
딱 그것만큼의.
진짜. 안 예뻐요. 근데 우리는 아무리 벤치 패딩을 입을지라도 실내 가면 벗어야 되잖아요. 내 다리를 보여주긴 해야 하잖아요.
당연하죠. 그리고 들어가서 우리 커피 마셔도 거의 핫 맛이잖아, 요즘.
그러니까요.
더워, 벤츠코트 입고는.
그러려면은 내 다리, 아직 그 벗기 전에 내 다리를 예쁘게 만들어 놔야 한단 말이에요.
네. 당연하죠, 당연하죠.
네.
그 예쁜 다리를 요렇게 스팽스의 도움을 받으면서 입어보셨으면 좋겠어요. 이 광택도 오일 코팅진이 다른 브랜드들에서도 많이 나오지만 스팽스에서는 워낙에 여자의 그런 심리적인 부분들까지도 꿰뚫고 있는 브랜드이기 때문에 요런 레더도 광택감 자체가 심하지 않고 좀 은은해요.
사실 그래서 저번에 방송했을 때 6개월 전에 그때는 이 레더 팬츠가 인기가 제일 많았다 그러더라고요.
네. 네. 엄청 폭발적이었대요. 제일 많았대, 제일 많았대.
저도 이거 2개 쟁여놓고.
두 개. 확보.
예.
우리 새롬 씨가 또 옷 잘 입는 김새롬 씨가 또 확보했다니까 저도 또
진짜 이걸 쓰면은 약간 그 김장한 거랑 비슷한 마음이 듭니다.
<laughs> 월동 준비했어.
월동 준비해요. 예.
아, 나 새롬 씨가 또 레더 샀다니까 나도 또 아, 저 레더가 눈에 들어오네. 저는 요 블루진 되게 잘 입고 있거든요. 고객님, 저희 이제 종료 시간은 22분 정도 남겨져 있고요. 사이즈는 평상시 입으시던 바지 팬츠 사이즈 그대로 선택하시면 안쪽에 TYT 보정이 있어요. 보정이 되는 그냥 일반적으로 패션 브랜드에서 보여드리는 팬츠하고는 완전히 다른 TYT 스팽스만의 보정력을 팬츠로 느껴보실 수 있어요. 종료 시간 안에 들어오셔서요. 컬러, 스타일만 선택하시면 진짜 날씬날씬한 다리 라인, 복부, 이거는 보장해 드릴게요.
그래, 이런 거 난리 난다. 지금 그림 보니까. 네.
이거 보시면서요. 컬러만 선택하시죠.
팬츠에 그대로 미국 공식 수입 완제품 스팽스 매직 실루엣 팬츠 TV 쇼핑 중 GS 단독. 스팽스 홈페이지 베스트셀러 6개월여 만에 드디어 방송 물량 확보 매직 실루엣 팬츠입니다. 10% 앱 주문 할인 시 89,100원 무이자 6개월. 선택 1 블루진, 선택 2 블랙진, 선택 3 레더진. 택 제거 NO! 실내 착용 후 반품 가능합니다. X small부터 라지 사이즈. 방송 중 스팽스 매직 팬츠 2종 이상 구매 시 적립금 10,000원을 증정.
진짜 SNS 보면은 왜 저렇게 다들 얼굴도 예쁘고 왜 저렇게 다들 몸매도 잘 빠졌고. 근데 그녀들의 비밀방비가 혹시 스팽스라면 고객님도 오늘 혹하지 않으세요? 오늘 저희가 보여드리는 스팽스는 매직 실루엣 팬츠라고 해서 그동안 저희가 뭐 상의 보정됩니다.
네.
스킨 컬러, 블랙 컬러 있고요. 이렇게 보여드렸었는데 오늘은 매직 실루엣 팬츠라고 해서 보여드리는데 작년에 딱 한 번 보여드렸었고요.
네.
올 시즌에도 한 번 보여드렸었던 그 바로 매직 실루엣 팬츠를 보여드리는데 진짜 새롬 씨 시즌이 시즌인 만큼 이제 막 벤치코트 입죠.
네.
우리 새롬 씨 같은 니트 입죠. 이러니까 밑에 뿌리단 바지 이 쉐입이 너무 중요한데.
박시한 니트 입죠. 아니, 저는 진짜 오늘 여러분한테 뭔가 잃어버린 진을 되찾아 드립니다라고 말씀을 드리고 싶어요.
응. 아, 네네네. <laughs>
왜냐면 지금 저희가 보여드리는 게 그냥 다른 브랜드도 아니고 보정 속옷의 감이 1등이라고 말을 할 수 있는 스팽스에서 만든 팬츠예요.
스팽스. 네.
그것도 지금 블루진, 블랙진, 이렇게 레더. 스팽스에서 만들었으니 다리 라인을 얘네가 그냥 만들었겠어요?
네. 보증수표죠, 뭐. 보증수표.
보증수표가 이미 되어 있는 거잖아요.
맞아요. 그래서 저희가 스팽스 브랜드 하면은 워낙에 저희도 이제 베스트셀러 아이템들이 있을 거 아니에요. 그 스팽스 홈페이지를 들어가 보셔도 베스트셀러 아이템들 중에 얘네가 들어있어요. 우리 여자들이 얼마나 진을 여기에다 꽂고 입어도 보고 싶었고 드러내면서도 Y라인 보이게 입어도 싶었고 항상 엉덩이만 가려야 됐었고 이런 거에서 오늘 딱 해소를 해드릴 수 있는 바로 그런 아이템인데 재구매만 하더라도 29만 명.
네.
1550억 돌파 브랜드예요.
사실 뭐 스팽스 좋은 거는 뭐 저야말로 일단은 스팽스에 너무너무나 오래된 팬이고 저는 스팽스의 보정 속옷이 집에 종류별로 다 있고요.
어마어마하다. 우리 새롬 씨도 이 모델들이 그렇더라고. 모델들이 보면 스팽스 왜 이렇게 잘 알아.
<laughs> 그리고 제가 진짜 요 6개월 동안에 한 6kg가 갑자기 쪘어요.
예.
그래서 쇼에서도 말씀을 드렸지만 제가 55에서 66 바지를 함께 입었었단 말이에요.
아, 갑자기?
갑자기.
응.
근데 그러면서 제일 먼저 포기하게 되는 게 청바지를 못 입겠는. 그러니까 여기가 되게 울퉁불퉁하고 안 예뻐서 제가 청바지를 제일 먼저 못 입었어요.
아. 갑갑하죠?
그래서 제가 너무너무 억울한 거예요. 아니 내가 뭘 그렇게 큰 잘못을 했다고.
6kg 찐 거.
살찐 것밖에 더.
<laughs>
나 근데 왜 내가 20년 동안 입어왔던 청바지를 못 입어야 되나. 나 그게 너무너무너무 서러운 거예요.
오구오구.
그런 여러분들을 위해서 저 같은 생각을 하신 분들이 많으실 것 같아요.
네.
그런 분들을 위해서 스팽스가 여러분들께 청바지를 약간 돌려드리는 개념이에요.
네. 네, 이렇게
제가 지금 이렇게 제가 두꺼운 요런 지금 니트를 안에 넣었는데도 불구하고 얘가 지금 접히지 않죠?
빤빤하죠? 빤빤하죠?
빤빤하게 잡아주죠? 제 지금 배꼽 여기까지 있는데 지금 여기 배꼽까지 올라와 주죠? 옆에 라인 쫙 잡아주니까 완전 무슨 그러니까 여기 원래 울퉁불퉁 해야 되는 게 원래 제 몸이고 여기 살이 원래 이렇게 이만큼 튀어나와 있는 게 원래 저였는데 여기 만약에 낮으면 살 튀어나와요.
예뻐, 예뻐, 예뻐. 네.
<laughs> 배꼽까지 올라와 있으니까 얘 라인을 싹 잡아주는 요런 기술력을 가진 스팽스가
<gasps> 새롬 씨 마네킹 다리 같아.
마네킹 너 여기 있지 마라 봐봐.
<laughs> 마네킹 다리 같다.
<laughs> 이게 지금 레더 팬츠만 있는 게 아니라 청바지를 지금 돌려주는.
네. 블루진도. 이 블루진도요. 보면은 이 안에 우리가 아까 TYT 막 얘기했잖아요.
네. 네.
보정되고 막 복부 흔들리는 거 잡아주고 이런 부분이 이 복부 부분에 고객님 TYT, TYT, TYT 아시죠? 그 TYT가 이 안쪽에 이렇게 복부 부분에 들어있는데 이 탄성과 이 밀도감으로 복부 부분에서 이렇게 얇게 티 안 나게 마치 정말 여우처럼 내가 그냥 늘 이런 스키니 스타일의 팬츠를 입었던 여자처럼 딱 보일 수 있게.
나는 아랫배가 뭔지 모르는 사람처럼.
오.
<laughs>
<laughs> 윗배 아랫배가 뭐야?
네.
이렇게 만들어주는 그런 팬츠예요. 그래서 지금 보시는 것처럼 이 TYT와 데님 이렇게 팬츠가 딱 만나서 콜라보가 된 거죠. 그래서 매직 실루엣 팬츠. 그래서 좋은 점은요. 복부 다리 부분 완전 실루엣 늘씬늘씬하게 힙 라인은 up. 내 안에 숨어있던 정말 그 딱 실루엣 있죠. 다 안 좋은 것들은 다 치워버리고 좋은 것만 마치 체에다가 싹 거른 것처럼 그런 바지 핏이 나오게 만들어주는 게 스팽스의 매직 실루엣 팬츠예요.
아. 아니 진짜 저는 진짜 난리 났었어요.
그래서
아니 뭐?
네.
스팽스에서 바지가 나온다고?
<laughs>
내가 예쁜 바지를 또는 예쁜 원피스를 입기 위해서 그 안에 받쳐 입었던 그 스팽스라는 그 브랜드에서 바지를 만들었다고?
예.
그러면 과연 어떤 바지가 나올까 막 너무너무 기대가 되는 거예요.
세상에. 이거 입어야 돼.
근데 아니나 다를까 다리 라인 이렇게 우리 여자들은 레깅스나 스키니진 이런 거 한번 다리 한 짝짝 넣어보면 아, 얘가 나를 잘 잡아주겠노라가 보이잖아요.
예. 알지, 우리가 딱. 그쵸, 그쵸.
역시 스팽스. 다리 하나 딱 넣었는데 얘가 다리 살을 착착착착착 잡아줘서 엉덩이에 모아주더라고.
네. 아, 그러니까 나는 새롬 씨가 <laughs>
치약 짜듯이 쫙 올려서 엉덩이에 쫙 모아주더라고.
치아까지 나서 나는 새롬 씨가 얘기하는 게 너무 와닿는 게 나도 다리를 넣어봤잖아요.
여기 싹 정리해주고. 뭔지 알죠?
그러니까 그게 딱 느낌이 오는 게 이게 딱 다리를 싹 넣어보면은 이게 싹 하고 잡아주고 밀도감 좋게끔, 그리고 이게 불편하면 입지 못해요. 근데 이게 신축성도 굉장히 좋고 이게 잡아주는데 지금 보시는 것처럼 블루진 저 스몰 사이즈 입고 있고요. 요거 입어보시고 저희가 태그만 제거하지 않으시면 반품이 돼요. 그러니까 입어보시고 그것도 스팽스의 자신감이니까 한번 선택해 보시고요. 바로 요 부분이에요. 이 부분 자체 안쪽에 TYT가 이렇게 들어가져 있으니까 여기를 빤빤하게 잡아주는 거예요. 오,
진짜 여기가 빤빤하지 않으면 이런 <laughs> 소리가 나지를 않잖아요.
당연하지. 저녁도 저 진짜 많이 먹었고요. 저도 요즘 계속 살이 이쪽 부분에 이게 나이가 들면은 언니들 얘기가 틀린 게 하나도 없어요. 언니들이 야 나중에 너 저기 나이 들어봐라. 예전에 진짜 배 하나도 없었거든요.
아니 진짜 우리가 이거 입기 전까지는 막 이렇게 이거 이렇게 막 내려가지고 위에 티 내려서 여기 막 가리고 막 이랬는데 스팽스 팬츠 딱 입고 나니까는 자연스럽게 티셔츠를 바지 안에 한번 꼽아볼까?
20대 때. 나이 들어봐라. 여기 여기. 예. 네. 그럴 거 없어요. 그것도 되고.
약간 조금 올려볼까?
그리고 아니 이런 부분들 진짜 리얼 포켓 이렇게 있고 이 워싱 들어간 거 보세요. 저는 아마 GS샵에서 팬츠 가장 많이 판매하고 보여드리는 쇼핑 호스트일 것 같은데 근데도 이 스팽스 브랜드로 보정력을 갖고 있고 이 정도로 쉐입을 잡아주고 이런 팬츠는 처음 진행을 해보니까 너무 반가운 거예요.
네. 아니 진짜 보통 다른 이런, 그러니까 여러분이 저런 뭐 레깅스라고 또는 제깅스 이렇게 절대 생각 안 하셨으면 좋겠어요.
스팽스에서 데님이야. 팬츠야. 아, 얘는 그냥 스팽스로 봐주셨으면 좋겠어요.
이거는 진짜 스팽스만이 갖고 있는 기술력으로 만들어진 스팽스 팬츠이기 때문에 막 레깅스 막 무릎 늘어나는 거 아니야?
맞아요.
복원력 없는 거 아니요. 무릎 나오는 거 정말 얘는 1도 없고요.
네네.
얼마나 늘어나고 복원력이 이게 둘 다 갖고 있는지, 심지어 얘가 짱짱한데 너무 편한 느낌까지 주는 거예요.
그게 제일 중요한 것 같아요.
무릎 구부리고 이러는 게 막 아프고 이러는 게 없어요.
아니 왜 보정 쉐이퍼를 만약에 입었는데도 그게 만약에 불편하고 갑갑하면 그 보정 쉐이퍼 손 가요? 안 가요. 덜 가요.
우리가 체하면서 보정 속옷을 입을 수는 없잖아요.
그런 거는 정말 내가 중요한 날, 결혼식 갈 때나 뭐 중요한 날 어쩌다 한번 입는 거지 그렇게 안 입게 된다고.
아니 그리고 저도 쇼미에서 여러분들께 늘 보여드렸을 때 바지 소개해드릴 때 여러분 보세요. 발목부터 허벅지까지 얘가 라인을 싹 다 잡아줘요. 이런 바지들 많이 보여드렸어요.
네.
또는 여러분 허리 밴딩이 이만큼 두꺼워서 허리가 뜨지 않아요. 이런 거 많이 보여드렸어요. 근데 스팽스 팬츠처럼 여러분 여기 다 그러니까 뿐만 아니라 여기가 자유로워져요.
네. 싹.
그러니까 다른 이런 다리나 엉덩이가 예뻐져요. 허리를 잡아줘요. 이게 아니라 여러분 여기 Y존이 해방이 됐어요 라고 말씀을 드리는 팬츠는 저는 스팽스가 처음이에요.
<laughs> 오. 오, 네. 너무 예쁘다.
여기가 너무 예쁘게 만들어지는 거예요.
레더진. 지금 새롬 씨 꼭 그거 같아. 빼빼로.
너무
위에는 빼빼로 깍. <laughs> 밑에 다리 빼빼로.
아니 근데 진짜 겨울에 보통 이렇게 지금 위에 저처럼 예쁜 니트 같은 거 사놓은 분들 많으실 거 아니에요.
<laughs> 아, 네네.
그럼 밑에 약간 이렇게 얇은 애들을 입어줘야 하잖아요.
맞아. 이게 균형과 밸런스가 맞잖아요. 그러니까 이제는 또 저도 이제 무스탕 이런 입는 계절 되다 보니까 요거 무스탕 같은 거하고 매치를 했을 때에도 밑에가 밑단 뿌리단 자체가 좀 이렇게 일자로 떨어지는 게 훨씬 더 쉐입이 더 예쁘고, 그리고 이제 뭐 신발들도 다양하게 또 활용하실 거잖아요. 부츠도 신으실 거고, 그랬을 때에는 저렇게 일자 패턴으로 딱 떨어지는 게 진짜 중요한데, 스팽스만의
네.
그런 소재, 스팽스만의 그 원단, 스팽스만의 그 힘, 이게 같이 들어가 있기 때문에 이 보정력 자체는 와, 진짜 매직 실루엣. 내 다리에 무슨 짓을 한 거야 할 정도로 실루엣을 예쁘게 만들어주는 그런 팬츠라고 생각을 하시면 돼요. 고객님께서는 레더진을 하실지 블랙진을 하실지 블루진을 하실지 선택을 하시면 되는데, 요즘 딱 우리 스타일이다 이거.
아 근데 사실 이 세 가지가 컬러가 다 너무 너무 꼭 필요한 컬러들이에요.
예. 예쁘죠.
사실 블루진 너무 기본이잖아요.
기본, 기본.
당연히.
그쵸, 필수.
사실 우리가 지금 여러분 스팽스에서 여러분께 잃어버린 청바지를 찾아드립니다 라고 말씀을 드리고 있으니까 기본이고, 요 블랙 같은 경우에 겨울에는 진짜 없어서 안 될 컬러이고 너무 예쁘죠.
블랙도 블랙도. 응. 블랙 부츠에다 신어봐요. 딱이지.
거기다가 이 레더 팬츠 같은 경우에는 이거는 진짜 패션 아이템으로 한 번도 안 입은 사람은 있지만 한 번만 입은 사람은 없을 정도로 얘 없으면 진짜 겨울 내내 깝깝하거든요.
아유, 이거는 두말하면 입 아파. <laughs> 네. 레더진이 또 완전. 오. 그리고 약간 패션 트렌드에 대해서 같이 따라가려면 레더진 하나 정도 있어야 돼요.
꼭 있어야 돼요. 그리고 또 여기다가 우리가 겨울 되면은 발등이 추우니까 앵클 부츠나 또는 뭐 그냥 뭐 무릎 밑에까지 오는 그런 부츠 신잖아요.
네, 패딩 부츠나.
근데 그런 데에다가 이런 블랙진이나 레더진 이런 거 이렇게 딱 입잖아요. 그러면 발끝까지 내 다리 같아 보이기 때문에 다리가 되게 길어 보여요.
그쵸. 길어 보이죠. 우리 새로운 씨 벤치코트.
그리고 진짜 겨울철에 진짜 딱 입는 스타일이잖아요, 이게.
저 벤치코트도 내일 보여드릴 건데.
요즘에 이런 벤츠 패딩 없이는 저도 벌써 벤츠 패딩 꺼내 입고 다니고 있거든요.
네. 지금 입어야 돼요.
너무 추워서.
네.
근데 그럴 때 밑에까지 펑퍼짐하게 입을 수가 없으니까 딱 요게 되게 사실 목마르고 필요했던 팬츠였었어요. 딱 지금 스타일에 너무너무너무 필요했던.
딱이야. 그리고 저는 오히려 이런 벤치코트 안에는 기모나 사실 본딩 팬츠보다는 그냥 요런 팬츠 하나 딱 입어주는 게 예쁘기도 하고, 그리고 이 체온 어떤 유지도 밸런스도 좀 맞는 것 같고.
그쵸. 어차피 허벅지까지 이렇게 다 가려지니까.
예, 그리고 이렇게 다 가려주니까
진짜 얘는 다리를 너무 예쁘게 만들어주고 심지어 그러니까 이런 데를 너무 예쁘게 만들어주니까는 저 이 두꺼운 옷이 들어갔는데도 막 얘가 지금 접히거나 이게 아니라 땡땡하게 잡아주고 있는 게 너무너무 신기하죠.
되게 입체적으로 패턴을, 그죠? 딱 잡아주잖아요. 오, 예뻐 예뻐.
이렇게.
저렇게 넓으니까 확실히 배가 빤빤해지는구나.
네. 뻔뻔해 보이잖아요.
그렇게 해서 입으실 수 있고, 또 이제 벤치코트 다음으로 또 겨울 시즌에 많이 입는 게 요 무스탕. 우리 내일 요거 세로 씨랑 또 만나잖아요.
같이 하자.
요거 무스탕도 보여드리는데, 요 무스탕이랑 같이 이렇게 매치를 했을 때에도 무스탕이 어쨌든 입었을 때 이게 막 쫓빗한 스타일이 아니라 좀 방방하잖아요. 그러다 보니까 아래쪽에서도 이게 막 와이드 스타일로 방방해버리면 이게 또 안 예쁘다고.
네. 그리고 그게 사실 스타일링하기 되게 좀 어려워요.
예. 그래요. 맞아요. 그럴 때 그냥 여기다가 블루진 하나 딱 입으시고 여기 필 필요도 없어요. 그리고 TYT 여기서 원단이 쫙 하고 잡아주고 있으니까 여기 부분 완전 빤빤하게 딱 잡아주죠. 그리고 뒤쪽에서도 허리 밴드 부분 이런 데는 이 불편함을 고객님들께서 구매 안 하셨을 거예요. 40대, 50대 고객님들이 진짜 많이 구매를 하셨는데 저는 오늘 20대, 30대 고객님들도 입으셔도 진짜 좋으실 것 같아요. 리얼 포켓처럼 활용하실 수 있고요. 뒤쪽에 워싱 자체도 하나하나 들어가져 있는데 이 워싱이 너무 마음에 들어서 저는 아, 요런 걸로 진짜 데님 진작에 좀 다른 브랜드에서도 좀 나왔으면 좋았을 텐데 라는 생각이 딱 들더라고요.
네.
그리고 아래쪽 딱 끝부리단은 저도 스몰 입고 있는데 복사뼈 있는 대로 딱 떨어지고.
이렇게 진짜로 정말 연령대별로 너무 좀 필요한 아이템이 아닌가 싶어요.
20대부터 다
왜냐면은 막 20, 30대 그런 친구들은 사실 이 바지가 너무너무 편해서 그러니까 일단 라인은 기본적으로 예뻐야 우리가 바지를 고를 수가 있잖아요.
예쁘고. 맞아, 맞아. 당연하죠. 예.
근데 너무너무 편해서 진짜 자유롭게 입기 너무 좋을 것 같고, 특히 우리 출산 경험이 있으신 분들이나 우리 또 어머니분들 같은 경우 아랫배가 나 요즘 신경 쓰여서 나 청바지 못 입은 지 조금 오래됐다 하시는 분들은, 그러니까 우리 왜 늘 그 가고 청바지?
네. 아유, 필수, 필수. 예.
그런 거 있잖아요.
예.
내가 살 빼면 이거 꼭 입는다 해서 한 치수 같은 거 작은 청바지, 약간 꿈의 청바지 같은 거 집에 하나씩 다 있잖아요.
하나 걸어놓고. 예. 있죠, 있죠.
근데 그거를 보고만 있으면 늘 언제까지만 쳐다봐야 된다라는 생각이 드는데 사실 이 스팽스 팬츠 같은 경우에는 바로 입어도 내가 원했던 그때의 몸으로 돌아갈 수 있게 바로 만들어주는 약간 마법 같은 팬츠거든요.
바로 그거예요.
네.
그래서 스팽스의 CEO인 사라 브레이클리가 아이 넷을 가진 엄마예요.
네.
출산을 4번을 했대요. 그러면 그 고통을 4번 겪었을 거 아니에요.
배가 4번을 불렀다 들어갔다 한 거잖아요.
줄었다. 이걸 했을 거 아니에요. 근데 그걸 너무 잘 알고 있는 여자이기 때문에 아 진짜 여자들한테 있어서 매직 팬츠, 정말 배 부분 복부 부분 싹 보정이 되면서 핏이 예쁜 팬츠, 이걸 한번 만들어보자, 도전해보자, 이래서 나온 거거든요.
네. 네.
그래서 개인적으로 입어보신 분들이 최고예요. 보정력 짱! 너무 편하고 만족도가 높아서 블루 색상도 또 재구매하셨대요. 재구매 편하고 좋아요. 비싼 값 합니다. 비싼 거요? 좋은 거 그만큼의 가치가 분명히 있어요, 고객님.
그쵸. 사실 막 어줍지 않은 약간 좀 이렇게 저렴한 레깅스 이런 걸 사가지고 맨날 무릎 나오고 무릎 이렇게 했을 때 허옇게 보이고,
그거 몇 벌 사서 입고 버리고 뭐 하고 하면은 오히려 제대로 된 거 하나 사는 게 나아요.
그리고 또 걔네는 몸도 안 잡아줘요. 다리 라인 같은 경우에도.
아, 그렇지, 그렇지.
근데 진짜로 스팽스는 스팽스만의 라인이 있기 때문에, 아니 보정 속옷으로 1등하던 브랜드예요. 근데 여기서 아우터로 된 팬츠가 나왔으니 얘가 어떻겠냐고요.
네네. 그러니까 원래 스팽스를 처음 이제 시도했을 때 사라 브레이클리가 CEO가 처음 시도했던 게 그거였대요. 여자들의 그 왜 아이돌이나 이러지 백바지 입잖아요. 화이트 팬츠. 우리 여자들이 화이트 팬츠 도전하기 진짜 어렵잖아요. 근데 그 화이트 팬츠에 입은 모습을 보고 이제 4번이나 출산을 했던 여자니까 그거에 대한 꿈이 로망이 있었던 거죠.
아. 네.
화이트 팬츠를 입고도 여자의 다리 라인을 예쁘게 만들어줄 수 있으며 몸매 라인을 예쁘게 만들어줄 수 있으면, 그래서 나왔던 게 이제 보정 쉐이퍼들이었던 거예요.
네.
저는 저분을 뉴욕 갔을 때 실제로 만나뵀었어요.
아, 진짜요?
너무 관리도 잘 되고 너무 예쁜 거예요. 근데 그녀의 그 마음가짐과 그녀의 그런 방침 때문에 다리 라인 자체부터 시작해서 팬츠에 TYT라는 보정 쉐이퍼가 같이 결합이 됐어요. 나는 천재인 것 같아.
아니, 저는 근데 진짜로 처음에 이 스팽스 <laughs> 이거 보여주러.
어떻게 이렇게 만들지? 어디 가세요? 아, 요거 가지러 가는 거예요?
얘가 지금 얘인 거잖아요.
<laughs> 가져가세요. <laughs>
아니, 저는 진짜 너무너무 신기했던 게 집에 우리 스팽스 이런 거 하나씩 다 있잖아요.
네. 그죠, 그죠.
이게 이제 이렇게 입게 되면 내 뱃살과 내 허벅지까지 잡아주는 역할. 심지어 무려 브랜드가 스팽스. 요거 입으면 다 잡아주고 내가 이 안에다가 청바지 스키니도 입을 수 있고 요런 건데, 지금 얘를요, 스팽스는 바지를 그냥 만드는 게 아니라 얘를 같이 결합을 시켜서 요 우리의 제일 말썽 부분인 요 앞에 Y라인 부분, 앞에 아랫배 부분 있잖아요.
다 그래줬죠. 네. 복부만. 네.
Y라인까지 여기까지. 여기다가 이걸 넣어줬어요.
맞아요. 그러니까 이게
그러니까 제가 뒤집어진 거예요. 이거 보고서는.
복부 부분에만 이게 들어가져 있어요.
우리가 청바지를 포기하는 이유 중에 제일 하나가 복부잖아요.
네. 그래요. 그래서 그 복부 부분에만 딱 돼 있는 거. 그래서 이제 허벅지나 이런 데는 저게 들어가 있지는 않거든요. 그래서 복부 부분에만 딱 들어가져 있는 매직 실루엣 팬츠라고 보시면 되고요. 스팽스만의 보정과 기술력은 그대로. 왜냐하면 이게 허벅지 라인까지도 다 들어가게 돼버리면 여기 라인을 또 잡아주고 이런 데 있어서 편안함에 있어서는 이 정도까지 올 수는 없었던 거예요. 그러니까 딱 그 복부만, 여자들의 가장 신경 쓰이는 그 아랫배 부분만 잡아줘도 팬츠 입을 맛이 나거든요. 바지 입었을 때 실루엣 자체가 달라지거든요.
사실 허벅지가 조금 이렇게 통통하고 이렇게 보이는 거는 오히려 건강미로 보여져요. 그래서 스팽스의 모델들도 보면은 다들 허벅지가 좀 있는 스타일들을 모델로 일부러 써요.
근육질들이잖아요, 약간.
깡마른 사람들이 아니라. 근데 그 위에 아랫배가 통통해지면 그거는 뭔가 관리를 안 한 것 같은 여자처럼 보여진단 말이에요.
그쵸. 그래서 그 부분까지는 스팽스에서도 정리 정도는 정확하게 해주겠다 이거예요. 그래서 마법처럼 정말 매끈매끈하게 만들어주는 매직 실루엣 팬츠 앱 주문하시면 저희가 89,100원까지 가격이 떨어져요. 그러니까 무이자 6개월로 나눠내실 수 있고요. 아마 요 팬츠를 보시면서 처음 보시는 분들 같은 경우는 구매 대행이나 예를 들어서 해외에서 보셨던 그런 가격대에 비해서 앞자리 숫자가 하나가 정말 날아간 듯한 그런 기분 좋은 가격으로 챙겨가실 수 있다는 거, 요 얘기를 저는 꼭 해드리고 싶었거든요.
제 생각에는 이거 세 가지 다 하시는 분 진짜 많으실 것 같아요. 왜냐면 이 중에 하나를 고르기가 사실 너무 어려울 정도로 너무 기본 아이템이 지금 세 개가 모여 있어요.
셋 다. 이거 그냥 기본 아이템들이에요. 기본 아이템들. 맞아. 그래서 위에다가 뭐 그레이 니트를 입든 카멜 니트를 입든 브라운 색상을 입든 어떤 거든 다 매칭이 되는 스타일들이기 때문에 입어보실 수 있고요.
그쵸?
그리고 저희가 이거 자주 진행을 해드릴 수 있는 게 아니라 6개월 만에 올해도 올해 딱 한 번 진행했었대요.
네, 이게 물 건너서 오는 거기 때문에.
그리고 자주 못해요. 그리고 이게 공식 수입 정품으로 보실 수 있기 때문에 이 스팽스는요, 뭐 라이센스로 브랜드 빌려주고 이런 거 하지도 않아요. 저희는 그리고 스팽스하고도 2012년도인가요? 그때부터 아마 스팽스를 진행했던 걸로 기억을 하는데 그때부터 계속해서 GS샵을 보셨던 고객님들께서는 지금 보여드리는 이 라인들을 다 알고 계실 거예요. 근데 요즘 스팽스 공식 사이트에서 베스트셀러 아이템은 바로 요 매직 실루엣 팬츠인 거죠. 새롬 씨, 우리 인사드려야 되는 시간 다가왔어요.
그래서 저는 저 스팽스에 대해서 너무 팬이었기 때문에 할 말이 너무 많아서 1시간 더 할 수 있을 것 같은데 너무 아쉽지만 여기서 <laughs> 인사를 <laughs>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한 시간 더 할 수 있어요? 그럼 새롬 씨, 나도 나 갈게요. 나 퇴근할게요. 고객님, 저희는 인사드리더라도 앱이나 자동주문 전화 연결하셔서요. 뭐 하나, 두 개 정도씩 같이 장착하는 우리 아이템으로 같이 우리 여우같이 비밀병기로 예쁘게 팬츠 입는 FW 겨울 시즌 보내셨으면 좋겠어요. 저희는 이제 인사드리고요. 좋은 밤 되세요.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말고 정신은 하이 클래스. 눈치 보지만 네가 바라보게.
궁금할 때.